네, 안녕하세요. 아트민, 제가 오늘부터 이제 유튜브에 첫 발을 내밀게 됐어요. 정말 기쁜 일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 제가 첫 방송이기 때문에 오늘부터 제가 한번 특별하게 게스트를 한번 모셔봤어요. 제 친구인데 이명주라고 있어요. 제 친구인데 전 아직 어리지만 4학년이고요.
전 라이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뭔 소리야, 네 이명주잖아.
여기는 이름 양띵 뭐 그렇게 쓴다 이가.
우리는 그런 거 안 써. 뭐 네가 쓰고 싶으면 그래라. 네, 오늘부터 저는 뭐야?
죽습니다, 죽습니다, 아, 이게 있었군요.
아, 맞다. 여기 있었지.
전 지금 저희는
플라잉 서바이벌. 저희는 찾아요. 됐다, 됐다, 됐다.
하나요. 죄송합니다.
됐다.
잠시만요.
이제 낙댐 받습니다.
잠시만요.
잠깐만.
잠시만 줘보세요.
뭐요?
에면서 다이아 갑옷이랑
짠, 짠.
짠, 짠, 짠.
<laughs> 이거 버그 아닙니다.
런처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버그는 아닙니다.
블록 런처입니다.
네, 이건 절대 버그가 아닙니다.
절대 버그 아닙니다.
다이아 칼과 다이아 칼과
아예 돌도 깨버렸어. 어떡해. 다이아 깔, 다이아 삽, 다이아 곡괭이, 다이아 도끼.
다이아 대신 좀비는 나오게 하겠습니다. 대신 좀비는 나오게 하겠습니다. 좀비 나오게 해라.
좀비 원래 나온다.
안 나온다.
나 싸움 잘해. 프리킥, 프리킥.
아, 하지만 나무가 없네요. 아.
아, 잠깐만요. 제가 이제부터 광질을 할 건데, 아, 막막합니다.
그럼 일단 삽부터 파야죠.
와, 개잘 파지.
아, 야, 얘 진짜 대박.
그래.
우와, 뭘. 불 나올 때부터는 곡괭이로 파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죠?
알죠? 그걸 누가 몰라요.
당신이 이 세상에서 태어나지 않았을 때입니다.
<laughs> 자, 일단 횃불을
저 엄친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저 엄청 아니에요!
제감칩니다.
나 싸움 잘해! 프리킥.
이 사람 좀 장애가 있으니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 뭔 소리야! 네, 제가 장난이시.
무슨 장난 개부.
어?
개분용 아닙니다. 왜요? 아, 잠깐만. 이쪽이 태권도장입니다. 태권도 도장이다시피 여기는 존댓말을 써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퇴장? <laughs> 관장님 없잖아.
관장님 없어도 그 사람입니다.
알았어.
요.
<laughs>
진정해, 나 되게 좋아.
하기는커녕 개뿔. 저 절대 장애 아닙니다.
장애 맞습니다. 이면서 거짓말하는 겁니다. 네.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좀 장애가 있어.
아, 동굴을 발견해야 되는데.
동물원에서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줄 알죠?
아, 잠깐만, 나무 캐야 돼.
왜요?
작업대 만들어야죠.
맞네. 화로도 만들어야죠.
그러니까 화로는 돌만 있으면 되잖아요.
나무 만들면 되잖아요. 왜 또 캐고 나와요?
아, 그래야 서바이벌 나잖아요. 이거 기본템이고.
기본 타입이래. 하하하.
템이요, 템. 말기로 하더라도요.
이 사람 장애가 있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 뭔 소리.
좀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 사람이 장애예요. 저 장애 아닙니다.
저 사람이 거짓말하고 있는 겁니다. 네.
자, 이거는 그냥 기존 템이고요.
기존 템, 다이아가 기존 템입니까?
이거 지금 아이,
이거 말이 됩니까? 네? 아, 템! 어떻게? 다이아 갑옷에, 다이아 투구에, 다이아 갑옷에, 다이아 레깅스에, 다이아 부츠에, 게다가 다이아 검, 다이아 곡괭이, 다이아 도끼, 다이아 사비 전부 다 꿀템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
너가라고 했잖아. 네. <laughs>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정말 장애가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저는 런처를 쓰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도 런처는 계속 있습니다.
네.
네, 쓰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지죠.
아, 정말 쓰고 싶은데요. 아, 저 정말 좋아하는데요.
결국엔 쓰게 될 것입니다. 다음에 2편에 와주세요. 2편도 낼 거라서.
아, 뭔 소리야. 입변 안 돼. 너무 이거 방석 짓는 것도 철이다.
왜 2편이 안 돼? 사극 만들다면서.
아, 맞네. 자,
정말 이 사람 바보 같죠?